근데 웃기다 진지해.
별로 크지도 않아 사실.
와, 나 옛날에 여장했을 때 별명이 오순이었는데.
어, 어쩌라는 거야?
아, 진짜.
씨발 여장은 왜요?
그 우리
우와 이거 먹을래?
어, 한 개 먹어야지.
뭘 안게 먹어? 아, 난 신나네. 뭐야? 어 뭐야 딸기. 먹어야지.
어, 막 지멋대로 가지.
<laughs> 우리 브이로그 만들 거야.
근데 왜 광각으로 찍는
<laughs> 아니 좀 많이 나오라고. <laughs> 당연하지.
어.
귀여워. 뭐임? 방금 뭐임?
아, 말, 말.
미친 거 아니야? 안녕히 가세요. 네. 도착했습니다. 날 잘못 잡았어요.
추억이에요.
맞죠?
바이바이. 잘 챙겼나?
뭐야, 뭐야.
오라이 오라이.
아니, 급하다며 먼저 안 가도 돼?
아, 나 지금 좀 괜찮아졌어.
따라라라따.
이름이 뭔데?
몰라.
여자야?
어.
뭔가. 그냥 그냥 솔직히 말해서 다 맞춘다고 봐야 돼.
아, 왜 이렇게 웃겨?
그래서 내가 막 좆된 거야. 그 퀴즈 네 번임. 그러면 다 컨닝해? 그냥 하는 거?
뭐 씨.
딴, 딴, 딴. 근데 이거 게임 같아. 딴, 딴.
안 잡혀. 하고.
아니, 이게 맞.
아 그럼 이게 맞아.
아니야.
이게 맞아?
아씨.
자, 둘이 나누시고요. 아, 주, 민규 형 이쪽.
아니야, 둘이 가위바위보 하는 거 아니야.
준서 형, 준서 형 저쪽. 그럼 민규 형 여기.
자, 하!
준서 형 여기. 다음에
죄송한데 선 좀 지켜주세요.
좀, 좀 뒤로 가세요. 뒤로. 뒤로, 뒤로.
여기 넘어오면 우리 거야.
뒤로 당기세요. 뒤로. 뒤쪽으로 더 당기세요. 뒤쪽으로. 자, 우리 각자 팀별로 팀명이랑 팀 구호 정하면 됩니다. 팀 구호. 그래서 지금부터 그러면 네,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학적으로 계산된 거죠?
아, 네, 다 저희 계산한 거예요.
우리 수학과시잖아요.
네네.
수학교육과잖아요.
자, 그럼 저희 첫 번째 문제.
준비 준비.
자, 구호 외쳐주시면 됩니다.
네.
사서랑 나나? 오케이.
아니 나 아니야.
나 나.
나?
사사.
나?
우리 사사야?
하나, 둘, 셋.
나!
오케이, 나팀, 나팀. 자, 정답 뭐죠?
고창석!
하나, 둘, 셋.
나!
어, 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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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사.
그, 아, 하나, 둘, 셋.
나!
아, 이거 너무. 그러니까 나, 나라지 않았어?
아니야, 이거 이거 민채가 빨랐어, 민채.
오케이.
한수희 한수희.
김동대.
아.
하나, 둘, 셋.
나! 누구세요?
어, 이거 가윤이, 가윤이.
많이 봤는데?
끝. 자, 그럼 첫 번째, 첫 번째는 조금 쉬운 걸로. 네, 쉬운 걸로.
사사.
사사.
걸스데이의
삼.
Something.
오!
정답!
정답입니다.
사사.
연습 연습이야 연습.
아니 이거 본 게임이에요? 정답. 나라.
삼.
이게 무슨 일이야 비원에이포.
자, 다음 노래 이제 세 개 남았고요.
아 한수환이구나.
뭐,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
야, 이게 좀 너무하다. 아, 이거 좀 들려.
That's right. Come on.
소원을 말해봐.
Can you be my heart 그거 그거 아니야?
아, 이거 조금 더 틀어줘도 될 것 같아.
소원을 말해봐. 소녀시대.
아, 이거 진짜 어려운데?
처음 들었.
그럼 좀 더 들어드릴게요.
나! 아.
민채, 민채.
외톨이야.
아, 가수 이름 말해야 돼요? 3.
옆에서 알려줘도 돼요?
알려도 돼요? 에이, 알고 있었어, 알고 있었어, 알고 있었어.
눈 마주쳐.
아니 많이 해주셨잖아.
정답!
세 살 버릇?
여든가에 가.
꼭 먹고?
닭주기.
울며?
안 돼요.
개천에서?
욕난다.
작은 고추가?
맵다.
원숭이도?
나무로 오르는 줄.
와,
썩어도?
김치 김치.
못 먹는가?
아 우러러 본다.
모러 가도? 간다. 바늘구멍으로? 실바키. 매도?
먼저 받는.
왜?
왜? 방법이 낫다.
예.
먼저 많이 너무까지 하셨어.
아씨. 아니, 발음이 안 좋아서.
저, 저, 준서 오빠 자세 좀 찍어주세요.
와 재치와 넘치는 미모 이것이 세련된 공주만의 자신감.
빛 좋은?
개살구.
도토리?
아, 에?
집에서 새는 바가지?
밖에서도 샌다?
오케이. 등장 위치? 50점 차이로요. 50점 차이로 나팀 이겼습니다.
두구두구 왜 하는 거예요?
아, 아쉽다. 그러면 밥 먹고 팀 나눠서 노래방 점수 내기 하고 술상 깔기로 그걸 하자.
야야.
아, 오케이 오케이.
그럼 일단 좀비게임?
그러면 지금 좀비 게임을 하자.
근데
문
좀비 게임.
좀비 누가 맨 처음에?
뭐로 갈래? 마티형 해 마티형.
대장이 해야지 대장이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대장이 첫 번째로 해야지.
그냥 지켜 그냥 지켜.
아니 씨발 이거. 아니 방에 들어가 어려워.
아 영화에서 봤어 이거.
야 이거 이거 맨 인 더 다크잖아 씨. 아니 야 이거 벗어도 안 보이는데?
아 오케이. 그럼 벗지 마- 벗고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침대 들어가 봐 좀만 들어가 봐. 오케이. 어. 아니 그러면 일단 내가 난 여기. 난 여기.
난 저기.
다들 숨어? 다들 숨어봐. 야 그러면 다시 시작한다. 지금 불 붙여 라이터 받았어.
일단 하자.
다 됐지?
다 숨었지? 다 숨었지?
술래를 데리러 와슈. 손, 손 올- 올리고 올리고.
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거 뭐 아, 숨고 안 움직이는 거지?
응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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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일어나 일어나.
어 뭐야 이거? 사람이야?
아니 아니.
이거 사람 맞아?
아니야 아니야 다 잡을 때까지 다 잡을 때까지.
뭐야? 아 깜짝이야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아니야 아직 아직.
내리지 마 내리지 마. 아 진짜.
김민서 여기 옆으로 나와.
아 씨.
한 명 더 잡아야 돼, 더 잡아야 돼.
나 이거 언제 하면 나도 숨을 수 있는 거야? 뭐야 이거?
아니.
뭐야? 왜?
아 이거 소리가 너무 엉, 엉.
나 왜?
초 빨리 불어, 초 빨리 불어.
회장 축하.
축하합니다. 회장 축하합니다.
회장 축하합니다.
볼게.
아, 어.
야 누구야? 누가 불었어? 볼게.
아, 어.
아 고마워 얘들아. 아 뭐야 나 왕따 시키고 있는 거
자, 사진 촬영, 사진 촬영.
아, 웃겨.
특유의 인자한 미소.
낮춰주는 와 낮춰주는 인성다리.
고마워 얘들아.
축하해. 회장 축하해 아버지.
아 나 왕따 시키는 줄 알았잖아. 나 근데 내가 아까 머리채 잡은 거 누구야? 아 미안해.
아 웃겨.
고마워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좋은데?
되게 다 불에서 일하는 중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이거 밥이랑 세트가 맞는 거죠?
둘이 진짜.
아 진짜
때 우리가 만나.
앉으세요. 앉는 거를.
앉으세요. 앉아 앉아. 느낌 보여주자.
아, 개추워 진짜.
진짜 찌려 쩔어. 괜찮으세요?
아, 이거.
어, 눈 감아서 지금
우와 쩔어. <laughs> 여기서 고기를 먹고 있는
기차 그
어우, 존나 차갑네 진짜.
멋진 남자들.
아, 차가워. 이거 안 돼, 이거 버리면.
벌 받아?
진짜 이거 진짜 안 돼. 이거 버려 이거.
아 이거 버려, 버려도 되는 게 이거 두, 이거 두 배만큼 저기 안에 있어.
나 고기 한 조각만 주면 안 돼?
아니 말하지.
아니 기쁜 거야. 아, 손으로 줘?
손으로 줘 괜찮아.
한 조각만 줘. 아!
와 좋네.
제가 해우를 17기부터 알고 있는데 솔직히 저희 기수가 가장
난 당연히 오빠.
네가 운동하고 있어.
아니야 오빠 나 죽여 나 죽이고 져 그냥.
나라고 네가 나라고 운동하고 있는 거잖아.
아 진짜 맛있었다.
아니 그냥 들어봐.
진짜 화가
얘가 얘기하기 전에 말하려 했는데.
마피아지?
어.
네?
아니 장난이고.